안녕하세요. 시험 총정리입니다. 시험 대비 총정리 들어가 볼게요. 자, 광합성이라는 단어는 크게 세 개의 단원으로 나눠져 있지요. 첫 번째, 식물의 구성. 두 번째, 식물의 기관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바로 광합성입니다. <coughs> 뒤로 갈수록 실험이라든가 무언가 해석해야 되는 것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점점 이해를 해 가야 된다는 것이죠. 그런데 뒤에서 얘기하는 내용들, 뭐 예를 들면 세포라든가 <clears throat> 조직, 기관 이런 내용들을 이해하려면 앞에 있는 이 식물의 구성 단계부터 잘 이해해 가야 된다. 앞에는 기본 용어들을 배우고 점점 이것들을 응용해서 이해해 가야 된다는 겁니다. 특히 뒤에 가면 뭐 예를 들면 삼투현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식물의 기관에서 배우죠. <coughs> 뿌리, 줄기, 잎의 역할을 따로따로 배우고 나서 광합성을 한 다음에 어, 이루어지는 과정 이런 것들을 배우기 때문에 어, 차근차근 하나씩 이해해 가야 된다. 뒤에 광합성을 잘 모르겠다 하시면 식물의 구성부터 한 개씩 한 개씩 공부해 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식물의 구성을 먼저 들어가 볼게요. <clears throat> 시험 대비 야 신나는 동영상이다 일 탄입니다. 시대비 김야동 김상태 선생님과 함께하는 야 신나는 동영상이다 일 탄입니다. 식물의 구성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먼저 알아야 될 게 뭐겠어요? 세포겠지요. 세포. 왜? 식물을 아니 식물이 아니라 생물 구성의 가장 기본 단위이기 때문이죠. 생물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. 그래서 맨 처음에 후크 오빠가 뭐였어요? 이 코르크마개로부터 세포라는 것을 확인합니다. 그 다음에 누가 어? 야, 이거 코르크마개 같은 애들만 세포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슐라이덴이라는 오빠가 이거 보자. 어, 야, 식물세포도 뭘로 이루어져 있어요? 그렇죠. 세포로 이루어져 있다 라는 걸 알게 되죠. 그 다음에 뭐예요? 슈반 오빠가 어때요? 어, 동물도 세포로 이루어져 있네. 요, 뽕, 따. 이렇게 해서 차근차근 세포라는 것이 확인되었다 라는 얘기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 세포라는 것은 생물체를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고, 식물도 동물도 이 세포로 구성되어 있다. 기본 구성 단계로부터 점점 점점 커지면서 만들어져 갔다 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.
우리는 광합성을 배울 거기 때문에 앞에 배우는 내용도 광합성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. 그래서 세포를 살펴볼 때 식물세포를 살펴보면 좋겠지만 식물세포와 동물세포의 차이를 알면 식물세포가 왜 광합성을 특별히 따로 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더 잘 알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세포를 구성하고 있는 소기관들을 한번 살펴보면 가장 기본적으로 뭐가 있어요? 핵이 있지요. 생명활동 자체를 전체를 조, 조정하는 애입니다. 조절하는 애. 그래서 우리 모든 정보들이 어디 들어있다? 핵에 들어있다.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? 네, 미토콘드리아라는 게 있죠. 미토콘드리아는 뒤에 배울 호흡하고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그냥 그 정도 관계만 있다 알아두시면 되고, 뭘 하는 애예요? 그렇죠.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애입니다. 양분을 흡수해서, 양분을 이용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애였어요. 그 다음 이런 소기관들을 감싸고 있는 애 뭐예요? 세포질이죠. 이 녀석들이 부드럽게 잘 움직이면서 살아갈 수 있게 세포질로 막 담아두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세포질이 흘러버리지 않도록 뭐가 있어요? 세포막이라는 것이 있죠. 세포막이 세포질을 담아두고 있고 그 안에 핵이라든가 미토콘드리아 이런 애들이 담겨 있고요. 특히 뭐 액포라는 애도 있는데 <clears throat> 이는 아주 다양한 역할을 하고 있고 식물세포에 잘 발달되어 있지만 동물세포에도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라는 겁니다. 그리고 식물세포에만 있는 것으로 뭘 들 수 있죠? 네, 엽록체입니다. 엽록체가 바로 우리의 주인공이죠. 광합성을 하는 공장입니다. 광합성 공장이에요. 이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? 그렇죠. 엽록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어, 녹색을 띠기도 하고 또 광합성을 하기도 합니다. 엽록소가 그래서 결국 뭐라 그랬어요? 기계라고 했죠. 결국 광합성을 하는 기계입니다. 그 다음에 엽록체 외에 식물체에만 있는 거 세포벽이라는 거죠. 세포벽은 단단하게 이 식물체가 어, 자기 뭐 형체를 구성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어, 동물세포처럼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또 단단해도 별로 무리가 없다. 나름대로의 생존 전략입니다. 그래서 뭐 네, 엽록체와 세포벽은 확실히 식물세포에만 있고 이 액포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게 얘기한다 라는 거 가볍게 기억해 두시면서 넘어가 보겠습니다. <coughs> 이렇게 세포의 구성 단계들이, 구성원, 이 뭐야, 이 뭐예요? 어, 소기관들이 이런 것들이 있고, 뭐 보호하고 있는 껍데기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것이고요. 어, 이제 이 세포를 통해서, 아이고 어디 갔어요? 이 세포를 통해서 뭐가 구성되어 갈까요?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우리 생명체를 구성해 가야 되겠죠? 작은 것부터 나열하면 세포, 그 다음에 고, 모양과 기능이 비슷한, 모양과 기능이 비슷한 녀석들이 모인 조직이라는 게 있고요. 모양과 기능이 비슷한 애들이 모여있는 이런 조직들이 조금 다르지만, 아유, 왜 이래요? 조금 다르지만 이렇게 묶여있는 이런 애들을 뭐라고 하냐? <coughs> 조직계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런 조직이나 조직계들이 쭉 모여서 하나의 고유한 기능을 하는, 고유한 기능을 하는 뭐 기관이라는 게 만들어지고요. 이 기관들이 쭉 모여서 결국 한 생명체를 만들게 됩니다. 그걸 뭐라고 해요? 개체라고 얘기하죠. 우리 한 명 한 명도 사람 한 개체, 개체, 개체. 강아지 한 마리 한 마리도 하나의 강아지 한 마리, 개, 한 개체, 개체, 개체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생명체 한 단위를 말할 때는 개체로 얘기하고 그 한 개체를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구성 단위가 뭐다? <coughs> 세포다 라는 거 알고 들어가시고요. 조직의 대표적인 애들 중에 뭐가 있어요? 물관이라든가 체관이라든가 음, 울타리 조직, 그 다음에 뭐 해면 조직, 그 다음에 거의 대부분에 있는 이 표피 조직, 껍데기 조직이라는 거죠. 그 다음에 기관의 대표적인 걸로 식물에는 뭐 있어요? 뿌, 줄, 잎, 뿌리, 줄기, 잎. 그 다음에 조직계 중에 우리가 가장 좀 많이 살펴보는 게 뭐예요? 관다발 조직계죠. 관다발은 물관이랑 체관이랑 전혀 다른 모양과 기능을 가진 두 조직이 묶여가지고 만들어지는 애입니다. 그 다음에 쌍떡잎식물 같은 경우에 뭐 형성층이라는 것도 포함되어 있기는 하죠. 대표적인 조직계 중에 하나예요. <coughs> 우리 앞으로 계속 나오는 거니까 이런 내용들은 좀 기억해 두고 들어가셔야 되죠. 뿌리는 뭐 흡수 지지작용이라든가 이런 전체적인 고유 기능을 하고 줄기잎도 마찬가지다 라는 거 기억해 두세요.